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아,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 제제팩 있잖아요. 헬로라이브 제제팩이랑 카오스팩. 그리고 요번에 그 헬로라이브 이벤트 신청을 했는데 그 폴라로이드 친필 사인을 신청을 했는데 됐어요. 그래서 그게 바로 지금 와가지고 두 개 한번 다 같이 까보겠습니다. 제가 이걸 뗐는데 뭐가 제제팩이고 뭐가 친필인지 잘 몰라서 일단 까볼게요. 요게, 요게 제제팩. 그래서 제제팩은 어제 왔어요. 근데 저 사실 봤거든요, X에서. 그래서 요게 카오스팩? 어, 제제팩이네? 카오스팩은 왜 안 왔지? 두 개 다 와야 되는데? 자, 일단은 이거 보여드려야지. 귀엽죠? 아니, 요번에 카드들이, 포토카드들이 사실 비슷비슷한 게 조금 많았잖아요. 근데 이렇게 의상이 다른 것을 받게 되니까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물론 그 의상이 계속 같은 것도 예쁘지만 이렇게 콘서트 의상이었던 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근데 왜 카오스팩 안 왔지? 일단은 자, 친필 폴라로이드. 아, 응? 아직 안 왔나? 자, 여기 있네요? 아, 친필이 아직 안 왔나봐요. 아, 이런. 나 여기 같이 온 줄 알았어. 이거랑. 자, 일단은 열게요. 안 왔다는 것보다 온 게 중요해서. 자, 이거 보세요. 요게 카오스팩. 또는 이상하게 재중이가 그, 이 봉 들고 있는 것들이 좋더라고요. 뭔가 같이 하나가 되는 느낌? 저희가 항상 이 봉을 들고 있으니까. 그래서 재중이도 같이 들어주면 뭔가 기분이 좋아요. 그래서 콘서트 때도 같이 들어주면은 좋더라고요. 노래할 때. 그래서 사인 폴라로이드는 아직 안 온 것 같고요. 요게 이제 헬로라이브 pre-order. 그래서 헬로라이브 세트가 완성이 됐습니다. 이렇게 네 개. 그래서 슬리브에다가 일단 옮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카오스팩. 요게 제제팩.
짠! 드래곤볼이었습니다. 드디어 사인 폴라로이드가 왔는데 지금 너무 궁금해가지고 참을 수가 없어. 아니 제가 한 것 중에서 이 사인 폴라로이드 중에서 봉 있는 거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. 봉 있는 게 왔어요. 대박! 한번 빼볼게요. 네. 짠! 아, 그리고 그 뭐야, 얘도 왔어요. 그 카오스팩 앨범이 누락돼가지고 다시 왔습니다. 요렇게. 자, 이번에도 랩터 끝내볼게요. 빠이빠이.